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아빠입니다. 오늘은 파격적인 가격 다운, 넓은 일동 3룸 신축 빌라 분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록수역, 한대역 모두 도보권, 수인산업도로가 가까운 위치라서 직장인들이 살기 너무 좋을 집이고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주변이라서 아이들이 있는 4인 가족이 살아도 좋을 집. 보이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시공된 내부 인테리어도 장점이고 시스템 에어컨이 총 4대나 옵션. 소파 자리와 거실 아트 월도 넓은 3룸 빌라입니다. 최초 분양 가격보다 2천만원 가격이 다운된 집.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조리할 넓은 싱크대. 주방 창문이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넓은 냉장고 자리. 3개의 방들이 모두 넓게 나왔고 방방마다 에어컨이 옵션. 방들이 넓은 신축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은 서둘러 보세요. 세탁실 베란다. 이 집은 안방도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에어컨 총 4대 옵션. 안방 화장실. 넓은 거실 화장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내 가족이 살기 충분히 넓은 집, 2천만원 가격 다운된 안산 상록구 3룸 신축 빌라였습니다. 더 많은 신축 빌라들과 충분히 비교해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 아빠였습니다.